안녕하세요. 경이로운 수학 경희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과 겨울방학 맞이 준비를 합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니 선생님, 방학은 가만히만 있어도 오는데 꼭 방학맞이 준비가 필요한가요? 라고 이야기할 친구도 있겠지만 우리가 아무 준비 없이 방학을 맞이한다면 음, 그동안 학교 가느라고 늦잠 못 잤으니까 늦잠 실컷 자야지 이러면서 늦잠 자고, 아, 이제 방학 됐으니까 시간도 많아, 게임 좀 해야지 라면서 게임하면서 시간 보내면 늦잠 자고 게임하고 늦잠 자고 게임하고 그러다 보면 눈 깜짝할 새에 개학이 다가와 방학이 순삭돼 버리는 경험 여러분 많이 해봤잖아요. 우리 이번 방학만큼은 그렇게 보내지 말고 알차고 보람있게 보내보아요. 그러기 위해선 준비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네, 먼저 방학 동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봐요. 음, 그동안 운동을 못했으니까 운동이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아, 저는 정말 그 과목이 너무 어려워요. 방학 동안 좀 보충이 필요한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죠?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했으면 내가 가고 싶은 스포츠센터를 정해야겠고, 거기 가서 등록하는데 비용은 얼만지, 또 운동하는데 필요한 준비물은 무엇인지 미리미리 알아서 등록해야겠죠? 네. 공부가 해야겠다라는 친구는 내가 하고 싶은 공부, 보충이 필요한 과목이 무엇인지 그걸 먼저 정해야겠죠? 그리고 그 과목을 어떤 교재를 가지고 공부할 건지 교재도 정해야겠죠? 그리고 나 혼자 공부할 건지 아니면 인강의 도움을 받을 건지, 음, 인강을 들을 거라면 어떤 인강이 나한테 잘 맞는지 미리 들어보고 결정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이렇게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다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방학 첫날부터 멋지게 운동하러 가고 방학 첫날부터 멋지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방학하기 전에 우리 미리미리 이런 거 생각해보고 다 정해놓고 준비해봐요. 그렇게 해서 방학 첫날부터 운동하고 공부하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잠도 조금 더 잘 수는 있지만 내가 할 일이 있다면 그렇게 많은 늦잠을 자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할 일이 있다면 게임하다가도 아, 이제 그만하고 공부해야지, 그만하고 운동하러 가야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미리미리 잘 준비해서 우리 알차고 보람된 방학 한번 보내보아요. 선생님이 응원할게요. 화이팅!